우린 성경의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부터 자세하게 살피는 사람들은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에게 창세기에 십일 장의 분량을 할애하고 있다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하게 보이는데요? 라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야곱 안에서 요셉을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하나님 안에서 요셉을 말한다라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언약의 계승자로 부른 아버지 야곱의 죄악과 실패 그리고 좌절이 요셉을 통해서 회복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계승이 야곱이라는 한 인물만이 아니라 그 자녀들에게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게 야곱의 하나님과 그리고 요셉의 그 이야기가 그 안에 들어가는 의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아브라함의 언약의 계승자답지 않은 야곱, 너무나 인간적인 아버지 야곱 아래에서 깨어지고 망가진 열두 아들들의 시기와 갈등, 그리고 그 분리와 파괴, 그 모든 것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하나님은 더욱 복잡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 백성을 빚어가시는지를 너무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큰 감동이 있어요. 야곱을 너무나 닮은 우리, 그리고 야곱의 집안을 닮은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형제들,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게 해주시는 그 말씀이 바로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그 은혜가 넘치길 바래요. 이번 사경회가 약한 자의 복음, 가정과 교회를 세우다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야곱의 하나님, 가정과 교회를 세우다. 그렇죠? 그 내용이 모두 포함되는 게 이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가정의 모든 묶인 실타래가 요셉에 의해 풀리는 장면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모든 긴장이 해소되는 그런 본문이죠.
그런데요, 이렇게 풀리는 과정의 대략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형들에게 이집트 노예로 팔려가는 그 끔찍한 경험을 가진 요셉은 결국 왕의 꿈을 해석하여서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요셉은 칠 년의 풍년 동안 모래와 같은 양식을 성에 쌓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년의 지독한 기근이 시작되었죠. 그리고 애굽과 고대 근동, 지금 가나안 땅까지도 그 기근이 닥쳤습니다. 결국 가나안 땅에 살던 요셉의 형제들은 양식을 구하기 위해 애굽에 방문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신을 노예로 판 형들을 만났을 때 바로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지 않아요. 이걸 오늘 좀 주목하고 싶어요. 사십이 장에서 요셉은 형제들을 스파이로 몰아서 시므온을 인질로 붙잡아 두고, 그리고 스파이가 아님을 증명하려면, 시므온을 살리려면 베냐민 그 동생을 데리고 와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상황은 형제들에게 동생 요셉을 팔았던 그 상황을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사십이 장 이십일 절을 보면 형제들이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판 형들의 깊은 죄책감을 건드리는 것 같다. 어쩌면 이게 좀 잔인한 복수 아닌가? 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하죠. 또한 어쩌면 이 장면은 자신을 버렸던 형제들이 또다시 형제 시므온을 버리지, 버릴까 버리지 않을까 이것을 시험하는 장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요셉은 왜 이걸 할까? 왜 이렇게 할까? 라는 질문이 우리에게 남습니다. 그리고 오늘 통독 본문인 사십사 장에서는 누명을 씌우는 대상이 또 바뀌어요. 애굽에 데려온 동생 베냐민에게 누명을 씌우는 장면이 이제 또 이어집니다. 형들이 요셉과 같은 요셉, 요셉과 같은 배에서 태어난 베냐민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기 위해서입니다. 야곱의 편애로 요셉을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했던 형들은 이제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때 형제들이 옷을 찢고 슬퍼합니다. 더 나아가 앞장에서 며느리와 부정한 일을 행했던 유다가 그의, 유다와 그의 형제들은 이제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베냐민을 풀어주고 나를 종으로 삼아달라고 이렇게 요청합니다. 대신 늙으신 아버지를 위해서 풀어, 동생을 풀어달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역사 속에 유다가 최초로 전면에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이제 이 유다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왜 요셉이 두 번이나 형제들을 모함하는지에 대해서 지금 주목하고 보고 있습니다. 왜 요셉은 바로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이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나서 그제서야 오늘 본문에 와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일까요? 그리고 뭔가를 확인하고 나서 요셉은 드디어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복잡한 과정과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낸 이유는 분명히, 분명히 지금 이 뭔가 확인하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요셉은 무엇을 봤을까요? 하나님이 자신에게만 일한 것이 아니라 형제들에게도 일하셨다는 것을 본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형제들은 동생을 판 일로 지울 수 없는 수치심 가운데 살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형제들 사이에서 절대 입에 올리지 말아야 될 이름이 있었을 거예요. 요셉. 요셉의 이야기는 형제들끼리 전혀 입에 올리지 않는 이름이었을 것입니다. 요셉으로 인하여서 평생 아파하는 아버지를 볼 때마다 죄책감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시므온과 베냐민 사건을 통해 덮어두었던 그 수치스러운 기억, 지우고 싶은 그 기억, 동생을 팔았던 그 기억이 그 마음에 살아났을 거예요. 그 마음에 잠잠히 가라앉혔던, 겨우 안정되었던 것들이 자신 안에 큰 수치심과 감정으로, 지울 수 없는 수치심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돼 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을 요셉 앞에서 베냐민 대신 우리를 종으로 삼으세요 라는 그 모습으로 이제 그 자신이 변화된 과정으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형제들은 실패, 좌절, 죄책감을 통해 하나님 백성다워진 것입니다. 사실 그 무서운 죄들로부터 형제들이 회개하지 않고는 진정한 회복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그러면 요셉은 이것을 분명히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요셉의 방법에는 지혜와 성숙함 그리고 영적인 깊은 원리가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요셉의 관심은 형제들에게 잘못을 물어서 용서를 구하고 벌벌 떨게 만들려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느낀 고통 그대로 한번 당해봐라 라는 것이 분명 아니었습니다. 요셉의 관심은 형들이 자신을 판 악을 행하는 것으로부터 돌이키게 하는 것. 그래서 그 죄책감과 수치심으로부터 그 형제들이 자유하게 되는 것, 그 모든 것까지 포괄하는 그 일과 지혜가 그 방법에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서로 미워하고 갈등하고 분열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언약의 계승자는 그 교회 안에 다투고 서로 싸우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온전하게 회복되고 용서하고 하나가 되는 모습으로 그 언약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요셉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 요셉이 이것을 알고 요셉의 보복을 두려워하는 형제들에게 요셉이 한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신들이 나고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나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의 온 집으로 주로 삼으시며 애굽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 말씀이 요셉이 사사로운 보복심에 사로잡힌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걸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또한 이 말씀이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는 이유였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벌어진 비참한 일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는 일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형제들의 악을 바꾸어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셨다라는 걸 그 누구보다 요셉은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형들을 죽이기는커녕 그들의 후손을 세상에 남기려고 하나님이 자신을 먼저 애굽에 보냈다라고 완전히 다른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 모든 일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고 하셨던 그 언약의 성취로 이어지는 것을 믿고 이제 가족을 애굽으로 이주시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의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본문처럼, 본문에서 요셉처럼 꿈을 꿔야 한다로 가버리면 성경과 신앙을 정말 오해하게 됩니다. 야곱의 하나님의 핵심은 야곱처럼 약하다 못해 약아 빠진 인간, 약한 아버지, 편애로 점철된 관계를 맺은 그 아래에서 자식들 관계 다 깨뜨렸지만 하나님이 그들, 그의 악함과 실패를 바꾸어 하나님의 강함과 성취를 보여준다. 이것이 바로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야곱 아래 요셉이 있습니다.
야곱의 실패의 상징이 요셉이잖아요. 애굽으로 팔린 요셉. 그게 야곱의 실패잖아요. 편애의 결과잖아요. 근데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그 실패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자식을 통해 그 가정이 회복되는 거예요. 이분이 야곱의 하나님이세요. 소망이 생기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여러분의 실력과 무능함에 달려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 여러분이 신의 도움으로 여러분이 실력자가 되는 것이 신앙의 본류가 그리고 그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야곱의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야곱의 하나님께 우리가 달려있고 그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입니다. 복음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가정과 교회를 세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아가는 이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사경회가 그 은혜, 야곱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사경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십시다.